오늘은 구강보건의 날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일하는 외국인 노동자들은 시간에 쫓기고 치료비가 비싸 치과 치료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들의 아픈 이를 치료해줄 사랑의 무료 치과가 문을 열었습니다. 신은정 기자입니다.
치과 특유의 날카로운 기계음이 가득 울립니다. 치료를 받는 손님도 기다리는 손님도 모두 외국인 노동자들입니다. 열악한 환경 탓에 제대로 치과 치료를 받지 못하는 이들을 위해 무료 치과가 문을 연 겁니다.
여기서 이 많이 아파서 진료받아서 지금 괜찮아요.
의료진 10여 명이 뜻을 모아 노동자들이 짬을 낼 수 있는 일요일마다 돌아가면서 봉사활동을 하기로 했는데, 구강검진과 간단한 치료가 가능하고 2차 치료가 필요한 경우 인근 병원으로 연결해줄 예정입니다.
직업을 통한 그 봉사가 제일 기쁘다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저희들 치과 의사로서 가장 큰 보람을.
특히 외국인 노동자들의 쉼터에 조성된 만큼 우리말을 못하는 외국인 노동자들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치아 건강을 위해서 dental clinic이 만들어진다는 것은 이주 노동자들의 건강권 확보에도.
우리 사회 생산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지만 제대로 된 의료 혜택을 받기 어려웠던 만큼 외국인 노동자들을 위한 의료진의 재능 기부는 한층 더 빛나 보입니다. MBC 뉴스 신은정입니다.